안녕하세요 여러분. 약 9개월 만에 다시 돌아온 wendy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사실은 향수 리뷰를 엄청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한 두세 번 영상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다 삭제를 하고 오늘 이렇게 각 잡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찍는 게 약간 시기가 저는 향수를 가을, 겨울에 가장 많이 뿌리거든요. 근데 뭔가 봄, 여름에 향수 리뷰를 하면 좀 별로인 것 같아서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새해도 다가오고 하니까 20살 이제 초중반 여성분들께 선물해드리기 좋은 엄청 유니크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지고 온 제품들입니다. 일단 제 향의 취향을 말씀드리면 엄청 뿌띠뿌띠한 그런 파우더리한 그런 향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또 시트러스 향, 약간 상큼한 향, 뭔가 오렌지 그 모기향, 저한테는 그게 모기향 냄새처럼 느껴지거든요. 그 뭐지? 에프킬라인가? 이렇게 칙 뿌리면 나는 그 냄새? 약간 그런 류의 향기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지럽지 않은 적당한 머스크한 향이랑 또 꽃 냄새인데 인위적이지 않은 약간 진짜 생화 같은 그런 풍부한 그런 꽃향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또 완전 이거랑 반대로 가끔은 엄청 우디하고 약간 중성적인 그런 향도 좋아합니다. 지금부터 제 개인적인 취향이 가득 담긴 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제가 향수를 이제 막 쓰기 시작한 거는 요거예요. 플라워바이겐조 오뜨 뚜알렛입니다. 이게 top note는 카시아, 불가리아 장미, 미들은 파우더리, 바닐라, 화이트 머스크, 오포파낙스, 그 다음에 베이스는 레디온, 사이클로살. 이 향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약간 파우더리한데 엄청 진한 장미 냄새가 나요. 엄청 약간 이런 생화의 장미의 향은 아니에요. 이 향을 하면 저는 생각이 나는 게 엄청 추운 날, 입김이 나온 추운 날 엄청 예쁜 코트를 입고 약간 나팔바지 같은 슬랙스, 이렇게 아래까지 착 오는 슬랙스를 입고 높은 하이힐을 신고 장갑을 끼고 커피를 들었어. 그리고 가방을 여기 옆에다 이렇게 딱 맸어. 그리고 머리는 생머리로 길고 커피 한 손에 커피 들고 엘리베이터를 딱 탔어. 뭔가 그럴 때 나는 약간 세련된 여자? 근데 젊지는 않은 여자. 약간 우아한 여자. 약간 이런 느낌의 향이에요. 이해가 가실라나? <laughs> 그냥 이 향의 이미지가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이 꽃냄새는 뭐지? 근데 되게 약간 파우더리해. 근데 좋아. 질리지 않아.
호불호가 별로 없을 것 같아. 약간 이런 향입니다. 저는 이 향은 가을보다 약간 겨울 됐을 때 목도리 둘둘둘 매고 이 향 굉장히 많이 뿌리고요. 성숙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약간 코트에 자주 뿌리는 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호불호가 엄청 크지 않아가지고 20살 중반 분들, 후반 분들께 선물하기 좋은 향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향은 이거 거의 다 썼는데 미스 디올 블루밍 부케 향입니다. 이 제품은 또 많이 호불호가 없어서 20대 초반 분들에게 이제 성년의 날 아니면 20대 처음 생일 맞이했을 때 이 향들 많이 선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향은 top은 베르가못, 만다린, middle은 peony, damask rose, 베이스는 Indonesian patchouli essence. 약간 이 향은 근데 특이하게 제가 여름에 뿌려도 별로 그렇게 거부감이 없는 약간 그런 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향이 좀 진하기는 해요. 진하고 약간 어떤 분들이 맡으시기에는 약간 화장품 냄새? 저는 약간 이 향을 언제 뿌렸냐면 제가 옛날에 막 마음에 드는 남자랑 만약에 술자리가 있다 이러면 이제 저녁 때 술자리를 갖는다 그러면 뭐 이제 씻고 그러고 나서 그때 뿌리고 나갔던 향수 중 하나입니다. 약간 남자 꼬시러 갈 때 <laughs> 많이 썼던 향이에요. 아마 지금 남편은 이 사실을 모르겠죠. 다음은 제가 완전 캐나다 유학 시절 때 사랑에 빠졌었던 그런 향수인데 조말론 피오니 앤 블러쉬 스웨이드입니다. 이거는 top note는 빨간 사과, middle은 peony, 베이스는 스웨이드 이렇게 세 가지로 안내가 나와져 있는데요. 저는 이 항상 사과향이 잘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약간 좋아하는 향수 종류가 peony가 들어간 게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살짝 머스크한 향도 있는데 그렇다고 완전 어지럽거나 그러지 않는 머스크야. 그리고 엄청 꽃냄새가 나고 근데 약간 좀 진한 그런 향수 냄새 있어요. 원래 이게 향이 여러분 노랑 색깔이 아니고 하얀 색깔이에요. 약간 연노랑? 근데 지금 이게 제가 2016년에 사서 이렇게 <laughs> 변했어요. 이 향을 좀 표현해보자면 눈이 펑펑 오는 날 엄청 따뜻한 니트를 입고 목도리를 완전 칭칭칭 감은 상태에서 똥머리를 했어. 그리고 뿌렸어. 이렇게 양손에는 이렇게 꽃 한 다발을, 엄청 화려한 꽃은 아니야 또. 엄청 수수한 꽃 한 다발을 이렇게 가지고 약간 캐주얼하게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그런 이미지가 저는 떠올랐어요. 항상 이 향을 시향을 할 때. 그리고 제가 이 향을 조금 특별하게 생각했던 이유 중 하나가 제가 교환학생 캐나다로 가면서 그때가 가을, 겨울쯤 갔거든요. 그때 4개월, 5개월 내내 항상 이 향만 주구장창 뿌렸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도 약간 추울 때 이 향을 뿌리고 나가면 그렇게 캐나다의 그때의 기억이 너무 생생하게 떠올라요. 그래서 향수가 주는 매력이 또 저는 그거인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뭔가 느낌을 이 향수를 뿌림으로써 비슷한 환경이 있었을 때 그 향, 그 느낌이 막 나와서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 좀 약간 새벽 때, 밤 때 뿌리기 정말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이 조말론의 두 번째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는 포피앤 바알리입니다. 이 향은 일단은 양귀비꽃이 메인인데 신기하게 그 꽃에 약간 플로럴한 향은 저는 크게 못 느꼈어요. 제가 이 한동안 우디 향수에, 우디한 향에 꽂혀가지고 뿌리고 다녔던 향수예요. Top은 blackcurrant, 약간 blackcurrant가 블루베리 같은 열매더라고요. 미들은 포피, 베이스는 바알리. 이 향을 제가 뿌리고 나가면 사람들이 다 이 향을 맡은 사람들이 저한테 은비씨 이거 그 연필, 저희 쓰는 흑심 연필 있잖아요. 그 가운데 흑심이랑 연필 사이 그 가운데 나무 냄새 이렇게 맡는 것 같은 느낌 든다고. 근데 나쁘진 않고 되게 중성적인 향인 것 같아요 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딱 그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그 나무 심에서 나는 냄새인데 그걸 약간 향수로 만들어가지고 약간 살짝의 꽃향은 아주 살짝 아주 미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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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향이 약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파우더리한 연필심 냄새? 라고 <laughs> 정의를 해야 될까요? 중성적이고 우디하고 파우더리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한다? 그러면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거는 제가 한동안 바닐라 향에 엄청 꽂혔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이제 바닐라 향을 찾다가 이렇게 러쉬의 바닐라리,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막 돈을 벌기 시작할 때여가지고 그 러쉬 바디스프레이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이 바닐라리 고체 향수를 샀었거든요. 이거는 진짜 아직도 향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거는 진짜 진한 바닐라 향을 이렇게 뭉쳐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못 뿌리면 약간 멀미날 수 있는 그런 향인데 사실 얘는 뿌리는 게 아니라 고체여서 그렇게 크게 거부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제가 그러면 바닐라 약간 그런 류의 향수를 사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시향한 바닐라 향수 중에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그러다 자라 딱 매장에 들어갔는데 그 한겨울에 되게 바닐라 엄청 진한 바닐라 향이 나면서 또 약간 알싸한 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자라 팜므라는 향수고요. Top이 피오니 베르가모, 미들이 통가빈 sandalwood, 그다음에 베이스가 바닐라, 머스크, 파촐리.
약간 그 처음 딱 뿌렸을 때 이 파촐리라는 게 엄청 톡 쏘면서 엄청 알싸하고 매운 향기가 나요. 근데 그 아래에 바닐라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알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또 향이 또 진짜 오래 가거든요. 알싸해서 그런지 나중에는 바닐라 향은 약간 없어지고 알싸한 향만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약간 그런 류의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건데 얘는 호불호가 엄청 강한 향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자주 뿌리지는 않고 잘못하면 멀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좀 오랫동안 밖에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향수 냄새가 오랫동안 지속됐으면 좋겠을 때 이제 이럴 때 뿌리고 잘 안 뿌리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손이 그렇게 크게 많이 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요 러쉬 로즈잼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마도 러쉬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다들 대부분 로즈잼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바디워시도 약간 너무 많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러쉬가 근데 바디 스프레이가 진짜 지속력 하나는 정말 최고거든요. 처음에 제가 이거를 러쉬 매장에서 맡았을 때 한동안 또 장미꽃 향이 굉장히 빠져있어서 로즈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면서 샀는데 좀 나중에는 이 향이 느꼈을 때 좀 진하고 잘못 뿌리면 굉장히 진하고 또 약간 절간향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한동안 되게 자주 뿌리다가 요즘은 손이 잘 크게 안 가는 향수기는 해요. 이것도 호불호가 좀 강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향수로 소개시켜드릴 거는 짜잔! <laughs> 네, 불리 리켄데코스 향입니다. 이 향은 제가 전에도 바디 오일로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얘는 그냥 뭐 말할 거 없죠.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향수고 생화의 향을 제가 담고 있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얘가 베이스가 워터 베이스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향수들만의 그 처음에 딱 뿌렸을 때 톡 쏘는 알코올 향 이런 게 없어서 일단은 너무 좋고요. 갈바늄, 제라늄 에센스가 어우러져 탄생한 그런 그린 계열의 향기라고 써져 있네요. 네. 그 생화 꽃시장 갔을 때 딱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양쪽으로 이렇게 꽃이 쭉 있잖아요. 그 꽃들과 초록색 풀잎, 그 다음에 새벽의 공기 이런 게 굉장히 잘 압축돼서 오일로 만들어진 듯한 느낌의 향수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워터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몸에다가 뿌리는 것보다 다른 향수는 저 다 몸에 이런 데다 뿌리거든요. 이런 데 뿌리는 것보다 얘는 오히려 옷에다 뿌렸을 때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저희 남편이 아침에 출근할 때 이제 면티 같은 거에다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때 집에 돌아와서 제가 이렇게 가까이 가서 맡아보면 그 면티에 이 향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만큼 옷에다 뿌렸을 때 굉장히 오래가는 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약간 얘는 그 살에다가 뿌렸을 때 나중에 체취랑 섞이면서 조금 향이 변하더라고요. 그게 저는 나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얘만의 그런 향을 맡고 싶어서 옷에다 자주 뿌리는 편이고, 꽃향, 생화향, 근데 파우더리를 뺀 향, 진짜 생화 같은 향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완전 추천드릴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다음에 얘는 패키징도 굉장히 예뻐가지고 선물로 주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 요거 샤넬 넘버5 향수 로션입니다. 샤넬 매장 이렇게 지나가다가 많이들 맡아보셨을 법한 그런 향이에요. 저 또한 샤넬 넘버5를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 향은 그 향수의 그런 진함을 좀 빼고 로션으로 부드럽게 만든 향수이기 때문에 저는 샤넬 넘버5는 싫지만 샤넬 넘버5 향수 로션은 좋아합니다. 진한 향수를 쓰기 싫을 때, 근데 몸에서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그런 향이 나고 싶을 때는 이 로션을 쓰는 편이거든요. 자, 다음은 이제 빅시 템테이션 로션인데요. 사과향이라고 이제 소개가 돼 있는데 저는 진짜 사과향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냥 성숙하고 달달한 향이에요. 빅시 네임값 해가지고 그냥 구매하는 것 같지 막 또 다시 구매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러브스펠인가? 그것도 맡아봤거든요. 근데 빅시의 그런 향은 그냥 다 약간 제 스타일과는 거리가 먼 것 같은 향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 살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통도 굉장히 고급지고 약간 그래도 빅시니까 약간 선물용으로 좋은 것 같아가지고 소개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아르투아 조랑 자르 바디로션 2개입니다. 이거는 전부터 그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굉장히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이벤트 할 때 시켜봤는데 향수 바디로션 치고는 굉장히 수분감 있고 바르기 편해요. 그리고 근데 지속력은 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이렇게 면티 같은 거를 입거나 자기 전에 잠옷을 입고 그 옷을 벗잖아요, 아침에. 그러면 그 옷은 그 향이 엄청 오래 가요. 그래서 겨울에 그냥 내 살냄새로 약간 향수 대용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학생분들께 되게 선물해드리기 좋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자르 향수는 그 자도르 향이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하는데 top은 green floral, middle은 violet floral, 베이스는 머스크 우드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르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일단 그나마 저는 지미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지미는 지미추 향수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저는 지미추 향수가 없어가지고 그 향이랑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Top은 floral fruity, middle은 우드, 베이스는 머스크 바닐라. 약간 꽃향 같은데 굉장히 세련된 향이에요. 그래가지고 커리어우먼 같은 언니가 회사에서 약간 핸드 로션으로 쓸 것 같은 느낌? 그다음에 약간 좀 커리어우먼 같은 언니가 이제 잘라고 이렇게 딱 침대에 누워가지고 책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서 바디로션 바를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네, 굉장히 저는 이 향을 보고 되게 세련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요거는 제가 전에 설명해드려서 따로 설명은 안 해드릴 건데 그냥 얘랑 얘랑 오일이랑 얘랑 비교를 하자면 당연히 지속력은 얘가 더 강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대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저렴하고 용량이 크기 때문에 향수 엄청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선물용으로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얘도 몸에 바르면 향수처럼 지속력이 엄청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밤에 이렇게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일어났을 때까지도 그 냄새가 살에 배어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이거든요. 얘는 살에 뿌리면 나중에 좀 약간 내 체취랑 섞이면서 향이 좀 달라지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저는 얘를 살에 뿌렸을 때는 그렇게 향이 많이 바뀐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그 두 개의 차이점인 것 같고 이런 생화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하고 싶은데 사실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오일로, 용량 큰 오일로 선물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확고하게 이게 좋다, 돈 많이 쓸 수 있다 나는 하시는 분들께는 이 향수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이제 향수는 아닌데 제가 잘 쓰고 있는 모로칸 오일 트리트먼트입니다. 얘는 그 모로칸 오일만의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이걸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저는 사실 그 미용실을 갔는데 그 미용실 원장님께서 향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향수 냄새 물어볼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마지막에 얘를 이렇게 머리 다 끝나고 나서 손에 펌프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한테 에센스를 발라주셨거든요. 그러고 이제 집을 나섰는데 저한테서 그 원장님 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봤더니 이 모로칸 오일 에센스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뭐라고 설명을 못하겠어. 약간 모로칸 오일 냄새인데 약간 아카시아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오일 특유의 향이 저 좋아서 이렇게 머리에 아침에 바르고 이런 데 이렇게 손등에 그냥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바르면 얘가 오일이기 때문에 손등에 이렇게 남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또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향수부터 고체 향수, 바디로션, 그다음에 헤어 오일까지 향에 대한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보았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불리를 제외하고 가격대가 굉장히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선물하기에도 좋고 또 내가 이렇게 부담 없이 여러 향을 구매해서 레이어링해서 쓰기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더 좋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